네, 대안에는 안 들어. 바다라서 비 오고 이러면
어제 내가 선생님애들 했더니 부산을 주위 다니시는 분들이 다
아니 요즘에 이제 예, 못 됩니다. 그렇지 않아. 예.
저번 타임에 보니까 계속 비 왔.
자, 이동하시면 됩니다.
모자라면 조금 모자르고. 그냥 쌈이 뭐 이게.
나 제일 좀 써. 진짜? 쳐다보고 불쌍하다.
다 하고 싶어요?
음악 공장 아직도 안 들어가.
너는 팍팍 썰고 가면 못해.
아니
삼 일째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먼저 오늘 이재현 회장님으로부터 오늘 하롱베이의 이거 배탄 기분을 들으면서 듣는 걸 하겠습니다.
인사 말씀을
여행을 아들 뭐 해준 우리 그 가이드 어, 조, 조 부장?
예.
조 부장님한테 아주 고맙다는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아 내가 이런 좋은 여행을 하게 해주신 우리 그 강성훈 회장님이 진짜 잘 그 짜가지고 고심고심 해가지고 짜가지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하여튼 뭐 지금 현재는 뭐 우리 관장 회장님은 목이 좀 아프시다 그러는데 연중 회장님은 자꾸 더 드시면은 이제 뭐 뒤로 다 밀어내기로 해가지고 다 할 것 같습니다.
했어요.
네, 했어요. 아, 그래요. 하여튼 저 어, 남은 일정 얼마 안 남았지만은 하여튼 잘 드시고 잘 구경해서 건강하게 어, 우리 한국에 가가지고 갈 때까지 잘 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고맙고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돈도 얼마 안 들이게 우리 강성훈 회장님이 진짜 여행사 대표를 엄청나게 짰습니다. 저 잘, 잘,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여튼 고맙, 고맙다는 말씀도 내가 또 한국에 들어가서 대표님한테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경치도 좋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우리 이 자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협회장님들이 똘똘 뭉쳐갖고 음성군에 가면은 뭔가를 한 번 더 이렇게 협회가 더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데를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군수님하고 우리가 함께 간다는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강 국장님하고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우리 베트남까지 여러분들하고 좋으신 여러분들하고 와서 같이 이렇게 할 수, 시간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히 그 마음적으로 이렇게 벅찹니다. 예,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좋고 우리 장로님의 기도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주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
아멘.
<laughs> 그리고
아미타불.
저도 매일 젊은 것 같았었는데 우리 이장협에 오다 보니까 어떻게 제가 이제 연장자가 됐는지 참 세월이 참 무상합니다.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칠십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우리 좋은 시간 가지고 이게 이 우정이 이렇게 영원 지속될 수 있도록 예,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예, 가시는 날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잘 귀환하시기를 예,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고맙고 반갑고, 어, 제가 이제 협장 올 때 사실 우리 이지연 회장님하고 이렇게 외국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항상 이제 마음적으로 좀 그리웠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오늘 꼭 이제 그 소원을 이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고맙고, 앞으로 우리 회장님들 즐겁게 좀 노시고 가시는 날까지 아무 무탈하게 한국 땅 밟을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반 동안 탄다는데 이렇게 오 분 삼십 초 만에 끝내면 어떡해. <laughs> 아무튼 간에 음성군에서 가장 멋있는 강성문 회장님, 그리고 또 절대로다가 돈 자랑할 수 없는 홍 회장님도 계시고, 저는 머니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재현 회장님을 비롯해서 부회장님, 그리고 최 회장님, 그리고 반 회장님, 두 분 저희 이 이장님하고 분 이장님 같이 왔는데, 작년에도 대부분 같이 오셨지만은 항상 올 때마다 그 연중 회장님 말씀 맞다나 저는 생이날인 것 같습니다. 할 수만 있다면 그냥 여기서 쭉 살고 싶은 마음인데 또 있는 동안 하여튼 원 없이 즐기다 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틀이 비가 잡혔었어요. 이틀 동안. 그래서 그 일기예보 이렇게 확인했을 때 이틀간 우리 가는 코스에 비가 잡혔는데 비가 하나도 없었어요. 그죠? 지난번에 작년에도 비가 없었죠. 그죠? 야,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어쨌든 감사하고요. 이런 데 제가 이렇게 쟁쟁하신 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보내게 돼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 무슨 일이 발생하면 여기로 오셔갖고 구명조끼부터 딱 입으시면 됩니다. 단 한 번도 이걸 사용한 적은 없습니다. 오늘의 일정은 이 배를 타고 다섯 시간 반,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슨 배를 다섯 시간 반이나 타냐 그러시는데 시간 금방 갑니다. 나중에 돌아가실 때 벌써 왔냐고 할 정도로.
아니, 그 시간 차이 나겠네.
네. 여기 하롱베이는 일체의 개발도 허용을 못하게 자연보호구로 딱 막아놨어요. 여기가 아름다운 칠 대 경관, 세계 칠 대 경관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낚시도 함부로 못해요. 저런 작은 배로 정부에서 허가받은 사람들만 낚시를 해요. 근데 뭐 낚싯배 뭐 이런 것도 일체 허용 안 됩니다.
아니, 거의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야 다.
아, 보시면 되잖아 이거.
이제 생선 모양으로 변했죠? 보세요.
그러네.
다금바리 닮았다고 해서 다금바리 밥이라고 합니다.
아, 진짜.
또 이제 매운탕 끓여 드시라고 머리도 잘라드리고.
음, 그렇네. 뭐, 여기, 자, 어. 저기 누가 조군수하고 제일 말이 잘 통하시나? 저희도 정자 좀 하나 지랄해가지고 좀.